안녕하십니까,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저는 취업과 노후 생애설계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커리어 컨설턴트 정도영입니다. 공공영역의 일자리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 구급 공무원 시험에 합격한 오십 대는 총 사십칠 명이었다고 합니다. 최고령 합격자는 만 오십팔 세인 육십오 년생이었다고 합니다. 우리들은 공공영역의 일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대부분 이런 공무원이나 취약계층을 위한 공공근로 같은 것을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실제로는 공공영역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일자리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일자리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방형 직위입니다. 개방형 직위란 공직사회의 경쟁력을 키우기에 전문성이 요구되는 직위에 공직 내외부를 막론하고 공개 모집 시험을 거쳐서 최적격자를 뽑는 제도를 말합니다. 공직 내부로만 제한하는 공모직위와는 차이가 있는 것이죠. 주로 중앙부처 공무원단의 과장급 직위 중 직무의 전문성이 요구되는 직위가 대상이고요. 흔히 공무원과 민간인이 경쟁하는 일반 개방형 직위, 그리고 민간인만 응시 가능한 경력 개방형 직위로 나눠지기도 합니다. 뽑는 곳은 어, 정부 각 부처에서 뽑게 되는데요. 주로 인사혁신처에서 운영하는 나라일터 홈페이지에서 게시가 됩니다. 개방형 직위란 카테고리를 누르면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연간 선발 계획 같은 것도 있으니까 이걸 확인, 잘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특징을 보면 상당한 수준의 전문성이 있어야 도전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개방형 직위는 보수도 괜찮고 하, 하는 일도 상당히 수준이 있는 레벨이다 보니까 외부에서 활동하시던 전문가들도 굉장히 관심을 갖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나 회계사가 참여하기도 하고요. 혹은 기업의 중간 간부 이상들, 때로는 임원들까지도 참여하기도 합니다. 당연히 이 일은 분야가 맞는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요. 참고 삼아 말씀드리면 대부분 임기제 형태로 모집이 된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공영역의 기간제 일자리입니다. 먼저 기간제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시행 이후에 활용하는 법률적인 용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현장에서 공공영역의 계약직이라는 개념으로 많이 활용되어 쓰이기도 합니다.
이런 기간제를 뽑는 곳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또는 공공기관에서 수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리의 특징을 보면 통상 이 년 정도를 근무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다만 이때도 주의하셔야 될 것은 이 년을 채워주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년을 채워주면 어떻게 되나요? 네, 정규직 전환 의무가 발생을 하게 되죠. 어쨌든 만 이 년은 채우지 않는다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이 자리는 대부분 최저임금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한 가지, 어, 참고하셔야 될 것이 있죠. 서울이나 경기 등 주요 대도시 지역에서는 생활임금이라는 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서울시의 경우 생활임금이 이십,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만 천사백삼십육 원인데요. 이거를 월 단위로 계산을 하면 최저임금이라도 이백삼십구만 원 이상을 받게 됩니다. 아무래도 그런 측면에서 여성들이, 특히 경력단절로 집에서 쉬고 계신 여성들이 사회로 진출하려고 할 때 굉장히 많이 선호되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주로 뽑는 것은 연말연시에 많이 뽑게 됩니다. 국가기관과 공공기관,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이런 구인 공고들이 나오는데요. 여러분이 속하신 지역의 지자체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만 이때도 찾으실 때 굉장히 찾기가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으신데요. 대체로 새소식란이나 채용정보란에 올라오는 경우가 많으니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기간제는 오십 대 채용은 어떠냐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요. 제가 본 바로는 오십 대 채용도 비교적 활발한 편입니다. 단 이건 기관장의 의지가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 외에는 일반적으로 보면 특히 산림이나 공원, 숲, 나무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는 영역에서 굉장히 많이 뽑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에 서울 시내 주요 공원의 기간제 직원들을 어, 한꺼번에 몇백 명 단위로 뽑았었는데요. 이런 것이 그 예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입니다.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는 총 열세 개 분야에서 뽑는데요. 경영이나 마케팅, 교육연구, 홍보, 문화예술, 복지 등의 분야에서 주로 뽑습니다. 대부분은 각 지자체에서 뽑게 되는데요. 현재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보면 전국적으로 약 천오백 명을 뽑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부분의, 이 일자리의 특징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통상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범위 내에서 근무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 년 이상의 경력직이나 전문 자격증 소지자를 모집하게 되는데요.
어, 어떤 자격증이 가장 많이 요구받을까요? 실제로 제가 살펴본 바로는 사회복지사나 직업상담사 혹은 도서관 사서, 준사서, 조경 등의 자격증을 요구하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기간제와 유사하게 대체로 연초에 모집하는 경우가 많고요. 여기에도 다만 제한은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참여 개시일 직전에 삼 년간 직접 일자리 사업에 이 년 이상 참여하고 가장 마지막에 참여한 일자리 사업의 종료일부터 일 년이 경과하지 않은 사람은 참여 제한을 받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요. 거기에 대한 부분은 개별적으로 좀 검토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노인 일자리 관련 내용입니다. 노인 일자리라는 것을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퇴직하시는 노인분들, 그러니까 육십 세만 넘어가도 사실은 일자리와 관련된 부분을 지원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직접적 일자리들을 많이 만들게 되는데요. 노인 일자리 역시 그런 부분의 하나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노인 일자리는 약 백삼만 개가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런 일자리들은 앞으로도 한동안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기본적으로 육십 세 이상인 분들의 생계유지, 그리고 사회활동, 그리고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정부가 지원하는 일자리 프로그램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일자리들은 어, 뽑는 사이트도 있긴 있지만 그 사이트에 정보들이 올라오는 것 검색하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는 않아서 저는 직접 방문을 권-, 권유드리는 편입니다. 주로 각 지자체의 노인 취업지원기관이나 시니어 클럽 혹은 대한노인회 취업지원센터 같은 곳들이 그런 곳들인데요. 직접 방문하셔서 상담도 받고 내 상황을 잘 알려주시면 여러분에게 적합한 일자리를 권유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이런 일자리들의 특징이 저임금이고 짧은 시간 일하는 것이 중심이라는 것, 그리고 고령자가 참여, 고령자 참여가 중심이고 또 한편으로는 저소득층 참여가 중심이라는 것은 좀 염두에 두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러면 노인 일자리는 어떤 종류들이 있을까요? 크게 보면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공익형입니다. 이 일자리는 기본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이라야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기초연금 수급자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통상 월 삼십 시간 이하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참여를 하시면 연말에 이십구만 원 정도가 지급이 됩니다.
어, 주로 공공시설 지원이나 노노케어 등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서비스형입니다. 사회서비스형 역시 기본적으로는 육십오 세 이상이 기본입니다. 그런데 일부 예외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는 월 육십 시간이 기준이고요. 어, 주로 하루 세 시간씩 해서 이십 일 일을 하게 됩니다. 급여는 칠십만 원대를 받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건강보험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장형입니다. 이건 취업 알선형도 있고 시니어 인턴도 포함이 되는데요. 주로 육십 세 이상이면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월 기준으로 오십구 시간 이하가 많지만 실제로는 풀타임으로 일을 하는 곳도 많고요. 하루 네 시간 정도 일을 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일자리들은, 어, 시장, 취업 알선형의 경우에는 경비나 미화 같은 일자리들이 있고요. 혹은 시험감독관 같은 일자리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시니어 인턴은 공공과 민간 영역에 다 걸쳐 있어서 굉장히 다양한 일자리들이 나올 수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예전에 씨지브이 같은 곳에서 나이 많으신 분이 티켓팅하고 가이드를 해주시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 분들은 시니어 인턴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어, 풀타임으로 일을 하셔서 사실상 최저임금에 준하는 급여를 받는 경우도 있으니 이런 것들은 잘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행 일자리입니다. 동행 일자리라는 단어가 약간 낯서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전 기준으로 하면 우리가 흔히 말하던 공공근로가, 어, 명칭이 바뀐 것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주로 실직자나 경, 경제적 소득이 없는 저소득층에게 일시적으로 사회적 일자리를 제공해서 생계를 유지하고 또 취업 능력을 향상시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공공일자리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이 역시 주로 각 지자체에서 모집을 하게 됩니다. 이 일자리는 하루 기준 육만 원, 부대경비 육천 원으로 총 여섯 시간 정도를 근무를 하게 되고요. 전체 기간은 대체로 오 개월 전후 근무를 하게 됩니다. 행정지원부터 굉장히 다양한 영역의 일자리가 있으니 내게 맞는 것이 어떤 업무가 있을지 한번 잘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만 여기는 저소득층이 우선이라서 세대원 합산 중위소득이 팔십 퍼센트를 초과하거나 혹은 전체 자산이 사억 구천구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는 사업 참여에서 배제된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공공영역의 일자리, 근로시간도 명확하고 근무 환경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시니어들에게 분명히 매력적인 일자리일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일자리들이 꽤 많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것도 또한 사실입니다. 만약에 이런 일자리들에 관심이 있으시다라면 연초나 연말 정도 해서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지자체 홈페이지 같은 곳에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좀 더 깊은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취업지원기관에 가셔서 이런 공공영역의 일자리에 대해서 문의하신다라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